무대 처음 서시는 거죠? 예? 아니, 무대 처음 서시는 거죠? 예? 원래 처음은 이렇게 시작하는 거예요. 이런 데서. 자, 멋진 연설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일단 사실 진짜 너무 평범해서 정치도 잘 모르고 이념도 사실 이 일을 하면서 알게 됐는데 제가 이번에 코로나 사태하고 그 다음에 그 총선의 결과를 보고 진짜 우리나라 자체가 아니면 문재인 자체가 어떻게 보면 머리가 되게 좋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일단 제가 너무너무 어이가 없는 게 여러분들 잘 생각하시면 코로나 사태가 터졌었을 때 이 코로나가 정말로 다른 나라에 비해서 잘 퍼지지 않는 건 냉정하게 얘기해서 어떤 정부의 힘이 아니었어요. 어떤 힘이었냐면 저희가 메르스 사태를 겪고 그다음에 저희 의료체계가 너무너무 사실 수십 년 동안 잘 잡혀 있어서 이 코로나 사태가 터졌었을 때 가장 먼저 움직여준 사람이 누구였냐면 의료협회 사람들과 그 다음에 누구였어요? 바로 국민들 개개인이었어요. 메르스 사태를 겪고 나서 국민들 자체가 개인 위생과 청결을 정말로 뼈저리게 느끼고 본인들 스스로 개인 위생에 철저하게 신경 썼기 때문에 이 코로나 자체가 더 퍼지지 않고 정말로 다른 나라에 비해서 정말 빠르게 잡혀 있었거든요. 그리고 거기에 더불어서 우리 의료진들이 정말 애를 많이 써주셨어요. 근데 가만히 생각해보면 이 덕을 갖다가 누가 가로챘냐? 바로 문재인 정부가 가로챘다라는 거예요. 문재인 정부는 코로나가 발생했었을 때 가장 먼저 한 행동이 뭐였냐? 바로 이 코로나 자체를 어떤 방역이라든지 그다음에 치료라든지 해결에 신경을 쓰는 게 아니라 바로 어떤 프레임을 씌웠냐면 대구 자체에 코로나를 갖다가 다 엎어버리는 이 방식을 취했다라는 거죠. 근데 이거를 갖다가 처음에 신천지 코로나, 대구 코로나로 프레임을 씌워서 열심히 국민들한테 알리고 났는데 그게 별로 먹히질 않았어요. 국민들한테. 즉 국민들 자체도 안다라는 거죠. 이 코로나는 말 그대로 의료진하고 국민들 스스로가 개인 방역에 엄청나게 신경 썼기 때문에 많이 종식이 되고 있었는데 문재인 정부 자체가 이거를 프레임을 씌웠는데 이거를 갖다가 별로 퍼지지 않게 되니까 이제는 뭐로 했냐. 갑자기 시선을 돌려가지고 의료체계를 갖다가 칭찬을 하고, 예, 그 다음에 다른 여러 가지 어떤 그런 그 가게가 무너지고 이런 걸로 인해 가지고 많이 퍼주는 공약을 걸었단 말이에요. 어떻게 보면 되게 좀 똑똑한 프레임을 씌운 거예요. 그래서 그 공을 누가 가져갔냐? 바로 저는 그렇게 해서 제 생각이 틀릴지 안 틀릴지 모르겠는데 이번 총선에서 문재인 정부 민주당이 압승할 수 있었던 거는 바로 언론에서 이 코로나 사태를 갖다가 정말로 처음에는 정부가 못한 거를 갖다가 국민들 스스로 방역을 해서 저희가 세계 각국의 칭찬을 받았던 이 공로를 다 정부가 가져갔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정말로 악랄하고 정말로 나쁜 정부가 바로 문재인 정부예요. 그래서 제가 너무너무 짜증나는 게 우리나라 자체가 지금 현재 뭐 이런 그 보수라든지 뭐 진보라든지 이런 개념이 아니라 이 언론 자체가 다 이 문재인 정부에 향해 있기 때문에 정말로 이런 여러 가지 사태를 갖다가 다 자기 공론화를 시키고 있잖아요. 사실 이번에 저도 문재인 정부 그 총선 때 코로나 사태로 인해 가지고 모든 국민들한테 재난지원금을 줬잖아요. 자, 그게 사실 정말로 지금 당장은 좋을 수 있으나 결국에 가서는 그 돈이 누구한테 나가는 거예요? 바로 우리 뒷세대들 그리고 우리 세대들의 세금으로 다 지원이 되는 부분인데 이 부분을 다 망각하고 그저 지금의 재난지원금인 30만 원, 50만 원에 다 눈 돌아가게끔 만든 게 바로 이 정부예요. 그래서 사실 이런 공약이 나왔었을 때 반대편에서는 정말로 좀 더 절절하게 이 돈이 당장은 편할지 모르겠지만 이 돈이 결국에 가서는 앞으로 1년 뒤, 2년 뒤에는 우리 주머니에서 배로, 3배로 나가야 되는 이 부분을 갖다가 국민들한테 자각을 시켜줘야 되는데 이 부분이 너무 없기 때문에 저희 국민들 스스로가 다들 문재인 정부가 하는 대로만 따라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로 언론도 마찬가지고 여러 가지가 다 막혀있는 이 상황에서 사실 일각에 이번에 총선에 실패하고 사람들은 그래요. 집회가 무슨 필요가 있냐. 유튜브 자체 내에서도 이 총선 실패로 인해 가지고 뭐 무슨 다 필요가 있냐라고 하는데 결국은 모든 언론이 다 문재인 정부로 향해 있기 때문에 각각의 자리에서 사실 이런 소리 하나 자체로 내지 않는 것도 다들 모든 국민들한테 아, 이 정부가 잘하고 있구나라고 생각을 하게끔 하는 거예요. 그래서 각자의 자리에서 크든 작든 간에 그래도 지금 현재 문재인 정부가 제대로 안 하고 있는 부분이 많다라는 이 소리를 여러분들 스스로가 내주셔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유튜브도 마찬가지로 여러 가지 다양한 색깔들로 저희는 이제 앞으로 이 보수 쪽이 정말로 이런 작은 집회와 유튜브 쪽밖에 없잖아요. 소리 낼 수 있는 부분이. 그러면 잘못 잘잘못을 떠나서 유튜브 안에서도 각각의 방식으로 저희의 이 정부에 반대되는 소리가 있다, 반대되는 이 국민들의 소리가 많다라는 거를 각자 알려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정말 이 작은 집회에서도 국민의 정말 이게 잘못됐다라는, 정말 이게 부정선거다, 그 다음에 조국이 잘못됐다, 문재인 자체 정부가 너무너무 잘못하고 있다, 이 부분을 각자의 소리를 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니, 전부 다 뭐 시키면 안 해요 한데 언론 말 잘하네요. 그리고 안정권 대표님, 저는 안정권 대표님이 공부도 좀 많이 해가지고 그래 정치적으로 많이 하신다 생각을 했는데 이거 뭐 핏줄이네, 핏줄. 타고났네, 타고났어. 들어볼게. 자, 또순님에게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봐요, 나오니까 다 잘하잖아요. 안 하려고 하다가. 맞죠? 집 편하죠? 재밌죠? 자, 다음 분. 자, 다음은, 예? 자, 오늘 시간 많습니다. 자, 올라오세요. 누렁이님 올라오세요. 자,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문재인 개새끼, 문재인 개새끼. 안녕하세요, 여러분. 근데 저희가 갑작스럽게 왔는데 정말 많은 분들이 오셨어요. 저희가 예상 인원을 한 2, 30명 정도 예상했었는데 한 2, 300명 오신 것 같아요. 저희가 오늘 통큰 누나가 처음으로 집회를 대구에서 개최를 했습니다. 근데 집회가 좀 색다른 컨셉이에요. 이 컨셉 자체가 저는 방금 전에 또순 누나가 얘기를 했기 때문에 좀 다른 얘기를 하고 싶어요. 지금 대구가 시발점이 돼서 코로나 사태부터 문재인 현 정권에서 제일 선두에서 비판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입니다. 그 선두에는 물론 통큰 누나가 계시고 오늘 첫 집회를 시작을 했습니다. 딱 보시기에는 허름한 무대와 뭐 이런 부분이 있겠지만 저희는 강하다는 것, 이 부분들은 컨셉입니다. 사실 다음 집회 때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철저하게 짜여진 컨셉이고 또한 저희 대구의 현실입니다. 처해진 현실입니다. 딱 보시면 느끼시는 거 없으세요? 정말 화려하거나 그런 집회는 아니지만 이 절박함들이 모여서 대구 사람들이 최전선에 서서 대구의 명예 그리고 코로나에 대한 오명조차도 대구는 분명히 해명이 아니죠. 당연히 그 진실을 밝혀야 됩니다. 그리고 대구분들, 죄송합니다. 대구분들께서 정말 저희가 생각을 많이 하길래 광주나 다른 지역을 가보면 많은 비판도 많고 빨갱이들이 정말 많아요. 근데 대구를 오면 진짜 방관하는 분들이 많으세요. 대구는 점잖아서 그런지 아니면 이 사태의 심각성을 몰라서 그런지 아니면 통큰 누나나 여기 계신 모든 분들처럼 누군가는 해주겠지 라는 생각 때문에 다 방관자적인 표정, 역할, 아 그냥 졌구나. 그냥 우리는 문재인이 그냥 하라는 대로 하는구나. 대구가 일어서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정말 딱 패배의식밖에 안 보여요. 저희는 타지에서 온 사람들이잖아요. 정말 이 무대 차량처럼 지금 대구의 현실은 이렇습니다. 다음 집회부터는 통큰 누나가 이 집회의 규모를 조금씩 늘려가면서 아마 대구의 불꽃의 시발점이 돼서 반드시 대구는 이 정권 무너뜨리는, 이 정권을 비판하고 이 정권에 대해서 국민의 목소리를 내는 제일 선봉에 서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통큰 누나를 정말 응원하러 왔습니다. 통큰 누나 화이팅! 그리고 지금 와주신 대구 시민분들 보십시오. 하지만 당당합니다. 조금 더 이 불씨가 활활 타올라서 대구의 목소리를 전국에서 제일 크게 낼 수 있는 집회가 앞으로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누렁이님, 떨리죠?
예.
아, 떨리는데 왜 내 채널 이름을 얘기 안 해주고. <laughs> 네, 여러분들. 자, 올라오면 다 하실 수 있습니다. 자, 다음은 누구를 한번 지목해 볼까요? 아니, 이 말만 하면 눈을 다 돌려, 저한테. 제가 야구를 좋아하거든요, 야구. 대구에는 삼성라이온스가 있죠. 이걸 또 구호로 외치긴 또 그런데. 자, 오늘 야구 모자 쓰고 오신 분. 야구 모자 쓰고 오신 분. 야구 모자 쓰고 오신 분. 야구 모자. 야구 모자인지 몰라요, 전부 다. 자, 제 바로 앞에 있는 T자 모자 쓰신 분 올라오세요. 올라오세요, 올라오세요. 이거 피츠버그 맞죠? 피츠버그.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laughs> 처음으로 무대 섰는데 좀 못하더라도 좀 봐주시고요. 오늘 제가 말씀드릴 거는 제가 2월달까지는 원조 대깨문이었습니다, 여러분. 근데 안정권 대표님의 방송을 보고 많은 이념을 깨우쳤습니다. 대깨문들, 아니 문재인은 모든 프레임을 걸어서 사람들을 현혹하고 있습니다. 공산주의는 모든 프레임을 씌워서 사람들을 혼란하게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 떨려. 그리고 네? 그리고 지금 공수처도 발의하고 토지 공유화도 한다고 하는데 이거는 완전히 나라를 박살내는 문재인입니다, 여러분! 대구 시민 여러분! 우리나라가 공산국가로 가는 걸 막아야 합니다, 여러분! 이대로 우리가 공산국가로 갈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 대구 시민 여러분! 일어나셔야 합니다! 이번 부정선거도 그렇고 모든 게 공산국가로 가고 있는데 이대로 진짜 집에만 있을 수 없습니다! 저도 집회에 처음 참석해봤는데 이렇게 와보니까 너무 좋아요, 여러분! <laughs> 그리고 오늘 이렇게 많이 모여주셨는데 다 같은 한마음이란 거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너무 떨려서요. <laughs> 감사합니다. 이런 기회가 생긴다면 지금 나라가 이렇게 빨갱이 공산국가로 가고 있는데 이런 기회가 생길 때 저는 언제나 끝까지 투쟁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우리나라 선조들이 지켜주신 우리 자유 대한민국을 지킵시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해보니까 어때요? 떨리시나요? 괜찮죠? 자, 다음은 누구를 제가 또 이 지목을 할 거냐면 저 끝에 계신 분, 제일 끝에 살색 옷 입으신 분, 네, 안경만 쓰시는 분 나오세요. 빨리 나오세요. 제일 끝에 계신 분, 살색 옷 입으신 분, 빨리 빨리 나오세요. 시간이 없습니다. 빨리 오세요. 여러분 박수! 빨리 나오세요. 빨리 빨리.
저는 상인동에 사는 사람 홍정숙입니다.
저 말주변이 없어서 <laughs> 평소에 늘 문재인 대통령에 대한 여러 가지 불만이 많았습니다. 그 불만이 이제는 저도 극적으로 가려갖고 오늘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저는 이제 인생이 어느 정도는 갔지만 저 후배들이나 저 자손들이 이 정치 아래서 어떻게 앞으로 살아갈까 그런 걱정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나 큰 힘이 되지 못하고 늘 그 대통령 선거나 뭐 국회의원 선거나 뭐 이런 거를 이쪽에 미래당을 늘 찍어왔지만 항상 이게 안 되어서 늘 걱정도 많고 제 자식이 솔직히 말해서 제 자식이 좌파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을 찍고 아무리 해도 저하고 이제 싸움만 되고 그게 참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설득력이 좀 적어서 그런지 몰라도 안 되어서 요즘은 아예 얘기는 안 합니다. 얘기는 안 하고 그냥 늘 걱정만 하고 늘 저는 예전부터 제가 이렇게 살게 지금까지 한 뭐 65살 정도 되었으니까요.
아, 알았어. 내가 받아올게. 방탄이 어디 있어?
살기까지 그래도 이렇게 잘 살 수 있는 것은 자식에게도 잘 살 수 있는 것은 바로 니를 대학시키고 이렇게 다 할 수 있었는 것은 옛날에 박정희 대통령께서 옛날 새마을 운동이라든지 여러 가지로 인해서 엄마가 이렇게 그래도 그나마 편안하게 살 수 있는데 앞으로 내가 걱정이다. 손녀도 걱정이고 그래 지는 또 다른 반대로 얘기합니다. 우리 아이를 자기 손녀를 위해서라도 엄마는 절대 대통령 찍을 때도 문재인 대통령을 찍으라. 그다음 누구를 해라 이렇게 하는데 저는 반대로 야 내가 이렇게 너한테 이렇게 해줄 수 있는 것도 예전에 이렇게 다 대통령이 잘 경제정치를 잘하고 이렇게 했기 때문에 너희들한테 이렇게 해줄 수 있다. 이렇게 해도 이게 참 이 정치에 대해서는 아무래도 이게 잘 이게 중간이 잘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늘 여기 힘은 되고 싶습니다. 힘은 되고 싶고 문재인 대통령의 특히 저는 조국 저도 또한 조국 사태라든지 이런 사건이 생겼을 때 너무 뻔히 보이는 모든 문제들을 오히려 가만히 입만 다물고 있고 이런 것들이 이번에 윤미향 여기 이것도 저도 결론은 <clears throat> 그 검사를 통해서 이런 것이 이루어져야 된다고는 생각하지만 그 문재인 대통령이 한마디 말도 없이 이렇게 있는 것을 보고 저는 참 다른 데 대해서는 자기 그 파에 대해서는 뭐가 생긴다든지 이쪽에 미래통합당이라든지 우파 쪽에서 뭐가 나오면 한마디씩 합디다 어떻다고 얘기를 하고 한데 꼭 이 윤미향 사건이나 조국 사건 이런 거에 대해서는 입 가만히 다물고 있는 이런 거에 대해서 저도 울분이 갖고 있습니다.
아닙니다. 소원소망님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저도 오늘 조금은 힘이 되었으리라 생각하고 여러분들도 많은 힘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이상입니다.
아, 용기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은 분위기가 좀 다운된 것 같아요. 제가 진행을 잘 못해서. 그래서 이 분위기를 띄워주시고 멋있는 말씀해 주실 GZSS 안정권 대표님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그 사랑은 안 했어요. 시간이 흘러도 지울 수가 없는 그대 모습 기다리는
앉아서 하시려고요? 아, 이 분위기에서
고급지잖아요. 반갑습니다. 왜 이쪽으로 가 있어요? 이쪽. 예, 반갑습니다. GZSS 안정권입니다. 예, 역대 이런 음향 시설과 이런 무대 시설, 그리고 충격을 받아주는 엄청난 쿠션, 예, 정말 이거 마이크 지금 들립니까? 예, 들려요. 예, 약간 오페라 구조여가지고 당황스럽습니다. 어쨌든 간에 만나뵙게 돼서 영광입니다. 대구시민 여러분. 예. 제가 이제 40분을 배당을 받았어요. 40분. 14분이 아니고 40분. 40분인데, 연설을 40분을 하면 이제 말라 죽고 그냥 썰방 위주로 이제 이야기를 좀, 그간 해왔던 이야기를 다시 재반복해드릴 건데, 좋은 것 같아요. 그죠? 어떠세요? 이런 식의, 원래 이제 서울 근교, 이 서울 인근에서 저희가 집회를 주최도 하면 이제 무대도 있고, 이제 말 잘하는 사람들이 올라옵니다. 올라와가지고 좋은 말들을 많이 해주죠. 그리고 무대도 그럴듯해 보이고 스피커도 빵빵하고 하는데, 이게 좀 약간 뭐라 그럴까, 김제동식 감성 뭐 이런 터치? 약간 그런 느낌에서 더 가깝게 느껴지고 더 느낌이 좋은 것 같습니다. 오보다는. 그죠? 네, 귀에 쏙쏙 박히고 역시 요새 이제 기획의 천재다. 서민의 감성 선동의 선구자다. 무늬만 여자지 이분은 에디슨이 뇌 안에 들어가 있다. 뭐 이런 사람이 요새 있는데 대구 통큰 누나.